참 성경은 너무나 일관적이지 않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초점이 있어요. 이걸 볼 때마다 우리는 기쁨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사랑 표현을 하고 있는가? 내가 너희를 너무 사랑해서 내 아들을 내어주겠다. 이걸 곳곳에 여러 모양과 여러 부분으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데 우리가 이것을 보지 못하고 그냥 바로 율법 지킵시다. 율법 잘 지켜야 돼요. 구원받으니까 율법 지켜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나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행하심을 알아야 돼요. 그러면 그 행하심이 바로 십자가 사랑이라는 것을 알고 그 사랑에 감동받아 나도 사랑하며 살고자 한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열매가, 우리에게 맺어주신 그 열매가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이 강건하여 맺어주시는 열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랑하며 사시면 그것이 율법을 이루는 삶이라는 겁니다. 십계명 펴놓고 하나씩 지킨다라는 것은 율법 조문에 다시 한번 매이게 되는 거예요. 십계명을 읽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조문을 읽어도 진의를 볼 수 있는 십자가 사랑을 간직한 자로 사시라는 말입니다. 십자가라는 안경을 통과하지 않고 율법을 대하면요, 심판이에요, 심판. 율법 아래에 매어서 그리스도를 보지 못하고 자기 의를 세우는 심판이 되어지는 것입니다.